같이 사는데 왜 이렇게 외롭지? 매일 같은 집에서 밥을 먹고 잠을 자는데 어느 날부터 서로의 눈빛이 낯설어집니다. 한때는 서로를 보면 웃음이 났는데 지금은 한숨이 먼저 나옵니다. 이건 사랑이 식어서가 아닙니다. 심리가 변했기 때문입니다. 부부의 관계는 시간이 지날수록 감정의 깊이보다 심리의 거리로 변합니다. 결혼 초반엔 서로의 모든 게 궁금했죠. 오늘 뭐 먹었어? 그 옷 너무 잘 어울린다. 그 말 한마디에 도파민이 폭발하던 시절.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그 관심이 습관으로, 습관이 당연함으로, 당연함이 무관심으로 바뀝니다. 그러다 문득 내가 이 사람과 왜 결혼했지? 이런 생각이 스치면 두려움이 찾아옵니다. 이건 누구에게나 찾아오는 심리적 단계예요. 심리학에서는 이를 애착 전환기라고 부릅니다. 사랑의 열정이 사라지면서 내가 안전한 사람과 사는가라는 심리적 안정 욕구가 올라오는 시기죠. 이때 서로를 이해하지 못하면 감정은 닫히고 심리의 벽은 점점 두꺼워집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부부싸움은 칼로 물베기야. 하지만 진짜 부부싸움은 칼로 마음을 베는 겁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그 베인 마음을 꿰매는 법을 이야기하려 합니다. 당신의 사랑을 되돌리는 첫걸음, 바로 부부의 심리를 아는 것입니다. 남편과 아내는 태생부터 다른 뇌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남성의 뇌는 전두엽, 즉 논리와 판단을 담당하는 영역이 더 활발합니다. 반면 여성의 뇌는 감정과 공감을 담당하는 변연계가 더 민감하게 작동합니다. 그래서 남편은 해결하려 하고 아내는 공감받길 원하죠. 아내가 요즘 너무 힘들어라고 말할 때 남편은 즉시 해결책을 제시합니다. 그럼 그만두면 되잖아. 그렇게 하지 말고 쉬어. 하지만 아내가 듣고 싶은 말은 단 하나입니다. 그래, 많이 힘들었겠다. 남편은 문제 해결을 통해 사랑을 표현하지만 아내는 감정 공유를 통해 사랑을 느낍니다. 이 차이를 모르면 남편은 아내의 말을 불평으로 듣고 아내는 남편의 반응을 무관심으로 느낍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퇴근한 남편이 소파에 털썩 앉습니다. 아내는 말하죠. 당신은 집에 와서도 휴대폰만 봐. 남편은 대답합니다. 하루 종일 일했는데 좀 쉬면 안 돼? 그 말에 아내의 얼굴이 굳습니다. 싸움의 불씨는 그렇게 피어오릅니다. 하지만 그 밑에는 단 하나의 심리가 있습니다. 서로의 피로보다 나의 감정을 이해해주지 않는다는 서운함이죠. 심리학자 데니얼 골먼은 말했습니다. 공감이 없는 관계는 공허하다. 부부관계는 공감의 양으로 유지됩니다. 사랑의 양이 아니라 서로의 마음을 읽는 공감의 기술이 필요합니다.
결국 남편에게 필요한 건 조언이 아니라 경청의 자세이고 아내에게 필요한 건 확신이 아니라 존중의 표현입니다. 당신은 왜 그렇게 말이 없어? 넌 왜 사소한 일로 자꾸 짜증을 내? 이 대화 속엔 사랑이 남아 있습니다. 무관심은 이미 사랑이 식은 증거지만 싸움은 아직 애정이 남아있다는 신호거든요. 문제는 표현의 언어입니다. 남편은 사랑을 행동으로 표현합니다. 차 고쳤어. 내 친구 생일 선물 내가 주문했어. 이런 게 남편의 사랑의 방식입니다. 하지만 아내는 사랑을 말로 확인하고 싶습니다. 오늘도 수고했어. 당신이 있어서 다행이야. 이 짧은 말 한마디가 감정을 안정시킵니다. 그러나 둘 다 그 언어를 배우지 않으면 넌 날 이해 못해라는 오해로 바뀝니다. 부부심리 전문가 존 가트맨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부부싸움은 감정이 인정받지 못해 일어나는 전쟁이다. 즉, 서로의 감정이 보이지 않는 채로 쌓이면서 폭발하는 겁니다. 남편은 존중을 원하고 아내는 애정을 원합니다. 남편에게 존중은 곧 사랑이고 아내에게 사랑은 곧 존중입니다. 서로의 니즈가 엇갈리는 순간 감정의 균열이 생기고 그 균열은 말 한마디, 표정 하나로 깊어집니다. 당신은 왜 항상 자기중심적이야? 넌 왜 나를 무시해? 이 말들이 오가는 순간 사랑은 상처로 변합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이 감정의 언어를 번역하기 시작하면 모든 게 달라집니다. 남편이 그래, 그 말 들으니까 마음이 아프네. 아내가 당신도 힘들었구나. 이렇게 대화가 바뀌는 순간 두 사람의 심리적 온도는 회복됩니다. 부부의 심리는 싸움을 없애는 게 아니라 다시 연결되는 법을 배우는 과정입니다. 행복한 부부란 싸우지 않는 부부가 아닙니다. 싸워도 다시 웃을 줄 아는 부부입니다. 서로 다른 언어를 배워가는 과정이 부부의 심리이자 사랑의 성장입니다. 결혼은 완성된 행복이 아니라 매일 새로 시작되는 심리훈련이에요. 하루에 한 번이라도 당신 덕분이야. 그 말을 건네는 순간 우리의 뇌에서는 도파민이 분출됩니다. 그 한마디가 상대방의 존재감을 회복시켜줍니다. 사람은 인정받을 때 사랑을 느끼거든요. 오늘 이 영상을 보는 당신에게 제안합니다. 집으로 돌아가 배우자에게 이렇게 말해보세요. 당신 없었으면 나 힘들었을 거야. 그 말 하나로 당신의 가정은 다시 따뜻해집니다. 부부의 심리란 복잡한 학문이 아닙니다. 결국 한 사람을 이해하려는 용기의 이야기입니다. 그 용기가 사랑을 다시 피어나게 합니다. 오늘 영상이 끝난 후 당신의 머릿속엔 이 한 문장만 남았으면 좋겠습니다. 사랑은 이해로 시작해 표현으로 완성된다. 감사합니다.